저는 확신합니다. 이제 곧 주가는 하락할 것입니다. 결국 역사는 W자 반등한다는 것이 이 맞는 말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금융위기 때는 주가 급락, 양적 완화하면 주가 급등, 실물경제 충격이 오면서 주가 하락, 그 다음에 경제가 회복되면서 주가 어쩔 수 없이 이 삼성전자의 주식을 눈물을 머금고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국제유가가 지금 폭락하고 마이너스 가격을 기록한 것도 이런 실물경제의 충격, 이 수요 감소를 반영한 것이라고. WTI 국제유가 하락, 이제 실물경제 위기, 삼성전자 주식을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 안녕하세요, 부자회사원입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글을 쓰면서 사실 내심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에이, 설마 역사가 반복되겠어? 라는 조그마한 의심이 있긴 했는데요. 이제는 그 의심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썼던 역사는 결국 W자 반등한다는 글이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한번 볼까요? 예전에 썼던 글을. 역사는 W자 반등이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2008년 금융위기. 제가 이 글을 썼었는데 보시면은 전 이 말이 너무 맞는 것 같아요. 과거는 그대로 반복되지는 않을지라도 분명 그 운율은 반복된다. 보시면 IMF W자 반등, 2008년 금융위기 W자 반등 보이고 있죠. 자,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을 또 들어보면 이제는 뭔가 공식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금융위기가 오고요. 주가가 급락하고 양적 완화가 실시되고 주가가 급등하게 되고요. 실물경제 충격이 오게 되고요. 주가가 하락하게 되고 다음 경제가 회복되면서 주가가 쭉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 경제를 사람에 비유한다면 면역력이 약화가 되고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것이 곧 금융위기고요. 백신을 투여합니다. 이것이 양적 완화고요. 하지만 백신을 맞았다고 사람이 바로 낫는 건 아니죠. 감기에 걸려도 병원에서 주사 맞은 다음에 조금 앓고 나서 다 낫게 됩니다. 즉, 끙끙 앓는 단계가 한 번은 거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실물경제 충격입니다. 그리고 나서 건강이 회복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금융위기 때는 주가 급락, 양적 완화하면 주가 급등, 실물경제 충격이 오면서 주가 하락, 그 다음에 경제가 회복되면서 주가 쭉 우상향, 이런 식으로 경제는 회복될 것이고요. 주가는 W자로 반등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금융위기 후 양적 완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왜 금융위기가 오는지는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그 이유까지 제가 밝혀낸다면 노벨 경제학상이라도 받을지 모르죠. 하지만 어떤 이유든 간에 금융위기는 발생을 합니다. 발생했고요. 그 이후로는 저는 경제가 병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경제가 약화되고 병든 상태가 온다고 하면 어떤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거죠. 즉 병이 든다는 겁니다. 금융위기는 약해진 경제가 병이 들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언급드리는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양적 완화를 했고요. 코로나19로 인한 금융위기에 2008년 금융위기 때보다 더 즉각적으로 대응을 했죠. 대표적인 금융위기로 꼽히는 대공황 때도 양적 완화가 실시되었습니다. 시기나 어떤 규모까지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지만 금융위기가 오면 양적 완화를 해서 경제를 살린다는 게 1920년대부터 지금까지의 공통점입니다. 양적 완화 후 주가 상승. 투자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연준을 이기려 하지 마라. 돈을 풀면 경제는 살아나게 되는 것. 이것은 거의 공식처럼 여겨졌고요. 지금까지 모든 위기 때 양적 완화를 하고 대부분 주가는 상승하였습니다. 양적 완화 타이밍과 규모에 다소 차이는 있을지언정 양적 완화를 했다라는 사실만은 대부분 같았습니다. 이것은 1920년대 대공황 때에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왜 양적 완화가 주가를 상승시키는지는 굳이 다루지 않겠습니다. 다른 유튜브나 구글, 네이버, 다음 검색으로 다양한 글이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양적 완화에도 불구하고 실물 경제 충격, 수요의 감소. 사실 양적 완화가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정부 입장에서는 국민의 세금을 들여서 양적 완화를 하는 것이고 경제를 효과적으로 활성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량 기업들이 무너지지 않는 것에 초점을 두어 돈을 투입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중소기업 하나가 망해도 국가 경제의 타격은 미비합니다. 하지만 대기업 하나가 망해버린다면 국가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손실을 보게 되죠. 특히 일자리라든지 수출면에서 타격이 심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중소기업들이나 자영업자들은 속속들이 파산하게 될 것입니다. 약한 연결고리부터 파괴되는 것입니다.
실업자가 속출하고 집을 팔고 주식을 팔아서 생활비를 마련하고 또 그 돈을 아껴 쓰다 보니까 소비가 촉진되질 않죠. 주식 가격이 현재 얼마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장 내 자식 학원비 보낼 돈 마련하고 당장에 임대료 지불할 돈 마련하고 당장에 생활비 충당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삼성전자의 주식을 눈물을 머금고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실물경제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수요의 감소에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국제유가가 지금 폭락하고 마이너스 가격을 기록한 것도 이런 실물경제의 충격, 이 수요 감소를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석유 소비량이 감소한 것이죠. 사실 이것은 감산을 하냐 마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산을 하더라도 코로나19로 인해 경제 침체로 석유의 소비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감산을 하더라도 국제유가가 급등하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물경제의 충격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지만 금융위기가 오면 그 여파가 실물경제의 충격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실물경제 충격이 무제한 양적 완화에 가려져 있지만 실물경제는 끙끙 앓고 있는 상황임에 틀림없습니다. 자, 이제 회복 단계입니다. 정부에 의해서 풀린 돈이 점점 힘을 발휘합니다. 백신을 맞았으니 몸 안에서는 점점 항체가 생겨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위기로 인해 경제가 다시 재구성됩니다. 지금까지 약해 있던 조직들은 무너져 내리고 살아남은 조직들이 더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19로 가장 타격을 입은 업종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가장 수혜를 받은 업종은 무엇일까요? 약해 있던 조직은 무엇이고 살아남는 조직은 무엇일까요? 가장 타격을 많이 입은 업종, 가장 약해진 조직들은 바로 오프라인을 매개로 하는 업종들입니다. 예를 들면 학원이나 백화점을 예로 들 수 있겠죠. 그리고 수혜를 입은 업종은 역시, 그리고 살아남는 조직들은 이 온라인을 매개로 하는 업종, 특히 언택트 업종일 것입니다. 예를 들면 쿠팡이나 전자결제, 배달업체 등이 있겠죠. 이제 오프라인의 시대는 가고 온라인의 시대, 언택트의 시대가 더욱 급속도로 빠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경제는 구조조정되고 진화하게 되고 적응하면서 건강을 되찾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는 어느 단계인가?
WTI 국제유가가 하락한 것이 바로 이 경제가 끙끙 앓는 단계, 실물 경제가 타격받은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제 곧 주가는 하락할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임대료를 충당하기 위해서 자신의 주식을 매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식을 소위 가진 자들이 독식할 것입니다. 결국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 현상은 더 심해질 것입니다. 결국 역사는 W자 반등한다는 것이 이 맞는 말이었습니다. 이번에 좀 다를 것이라 생각했지만 결국 어쩔 수가 없는가 봅니다. 지금은 현금 보유가 답이다. 현재 코스피도 그렇고 미국의 다우지수, S&P 500도 지금 저점에서 많은 반등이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왜 주식이 올라가는지는 이전 글에서 다뤘지만 실물경제의 충격은 이제 시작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9월 위기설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당시에도 9월 위기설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었습니다. 여러가지 악재를 나타내는 지표들이 많이 나왔음에도 정부에서는 이 9월 위기설을 단순 루머라고 쉬쉬 해버렸습니다. 참으로 신기한 것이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9월 위기설이 각종 경제 지표를 근거로 주장되고 있음에도 정부에서는 근거 없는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양적 완화를 추진하고 있지만 그 규모가 각 가정이나 각 자영업자들의 손실을 메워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분명히 그들의 지갑의 문은 굳게 닫힐 것이고 수요가 줄어들면서 실물 경제 위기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 시작의 신호탄이 바로 WTI 국제유가 하락이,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구조조정이 일어날 것이고요. 생존력이 부족한 회사, 기업들은 사라지게 될 것이며 생존력이 강한 회사나 기업들은 살아남아 승자 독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회는 더욱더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가 심화될 것입니다. 이 현상은 마치 중력 현상과도 같이 움직일 것이고요. 부는 더욱더 부를 끌어당길 것이고 아마 이것은 자연스러운 법칙으로 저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부자가 되는 지름길로 저와 함께 달려가시죠. 감사합니다.